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와 티엔티랩이 함께하는 그 아마 일곱 번째 시간! 네, 티엔티랩은 뭐하는 회사인지 이제 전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모두 전 국민이 이제 다 알고 있어. 네, 그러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제가 설명하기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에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짐짐과 hg리바이브 퍼스트를 믹싱 빌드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짐짐이 아마 좀 예쁘고 이게 가동도 좀 더 잘 되니까 합쳐서 굉장히 예쁘게 만드신 분들이 많아서 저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친구들이 둘이 팍 합쳐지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어려울지 쉬울지는 모르겠지만 짐짐과 퍼스트를 합쳐서 멋짐 퍼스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갓짐 퍼스트, 멋짐 퍼스트 출발합니다. 출발! 티엔티랩에서 협찬해주신 리바이브 퍼스트입니다. 음, 잘생겼죠? 역시 퍼스트죠. 저번 시간에 만든 갓짐, 네, 짐짐입니다. 아, 프로포션이 사실 퍼스트가 못생겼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퍼스트답게 생긴 건데 뭔가 이 친구가 굉장히 예뻐요. 이 친구의 멋짐을 여기에 묻혀보고 싶다. 그래서 멋짐 퍼스트. <laughs> 뭐지, 맞나? 멋짐이 묻은 퍼스트. 아무튼 그냥 합시다, 하나로. 왜 혼자 짜증내니? 멋짐 퍼스트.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퍼스트의 상징적인 부분이 여기 스커트 부분과 고관 부분, V자 요런 거는 이 친구에서 흉내 내기가 힘드니까 스커트와 다리 부분은 퍼스트 걸 갖다 쓰고, 머리는 뭐 당연히 퍼스트 거 써야겠죠. 머리 갖다 쓰고 팔도 퍼스트를 갖다 쓰고, 짐짐 쪽에서는 몸통과 발, 이게 발 쪽 가동이 퍼스트보다 더 좋더라고요. 몸통과 발 색깔을 맞추는 의미에서 발 쪽 부품은 짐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는 아무래도 빔샤벨이 두 개 꽂혀야 되니까 백팩도 이쪽에 걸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슥슥 갖다 붙이면 다 갖다 붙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한번 떼보도록 하죠. 조인트 부분이 같은 에이치지고 최근에 나온 애들이기 때문에 딱히 다를 것 같진 않아요. 이쪽도 팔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짐짐 머리 미안해. 잘가. 뿅! 조인트 부분을 비교를 해봐도 딱 봐도 같은 크기의 조인트죠. 그래서 그대로 이식하면 될 것 같아요. 팔을 껴보도록 하죠. 어우, 약간 빡빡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대로 들어가네요. 그리고 어깨 가동률은 당연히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이거 쉬운데? 그냥 쭉쭉 끼우면 되는데 톡톡 갖다 끼우면은 들어가는 구조네요. 역시 건프라는 자유니까요. 머리도 뭐 머리 들어가겠지. 똑같겠지 조인트. 뿅. 이거 막 되게 거창하게 믹싱 빌드라 그러는데 그냥 슥슥 들어가네 다. 자, 다음 스커트 부분이 아무래도 요러면은 건담 분위기가 안 살아요. 건담은 아무래도 요 스커트를 사용해 주는 게 맞겠죠. 얘도 같은 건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같은 거네. <laughs> 네, 같은 조인트입니다. 같은 크기의 조인트라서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두쿵.
이게 믹싱빌드. 그리고 발 부분이 일단 사출색이 여기랑 다르기도 하고 요 가동이 짐짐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짐짐이랑 합쳐 보려고 하는데 이게 통째로 빠지니까 전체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동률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네, 이 꺾이는 가동률도 이쪽 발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쪽 발로 이식을 해줘 봤습니다. 뭐야, 씨, 뭐 그냥 갖다 끼면 다 되는데? <laughs> 이거 오늘 너무 할 게 없는데 방송 분량이? 벌써 그냥 거의 끝난 느낌인데, 뒤에 백팩 보시면은 퍼스트의 백팩을 이식을 할 예정인데 아까 그냥 끼다가 <laughs> 끼다가 발견한 건데 퍼스트 백팩을 일단 빼서 여기다 그냥 낄 수 있어요. <laughs> 그치. 짐이 두 개라서 짐짐인 거죠. 이 반다이의 굉장한 큰 그림, big picture, 등짐을 두 개를 달 수 있다는 점. 버니어도 네 개니까 속도도 막 장난 아니겠죠? 네, 이런 반다이의 big picture에 네, 무릎을 탁 치고 갑니다. 짐을 뭐 이렇게 두 개 끼울 수도 있고 그냥 어차피 다 똑같더라고요. 네, 끼면은 백팩까지 이식이 됩니다. 백팩에 빔샤벨이 붙어 있는데 퍼스트보다 짐짐 빔샤벨이 미묘하게 더 디테일해 보여요. 여기 뾰족 튀어나온 게 오다이바에 있던 퍼스트처럼 짐짐에도 두 개 들어있어요. 얘로 갈아 끼도록 하겠습니다. 짐짐 거 뺐어야지. 무리 없이 딱딱 들어가고, 주먹 같은 경우에도 팔 같은 경우에도 짐짐 거랑 그대로 호환이 돼요. 짐짐에는 여기 조인트가 하나 더 있어서 주먹 찐 손은 짐짐의 손을 끼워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네? 방패라도 꽂아보자, 인간적으로. 네, 방패도 꽂아지네요. <laughs> 다 슥슥 들어가네. 처음부터 어려운 거 할 수 있나요? 처음에는 본의 아니게 이렇게 굉장히 잘 들어가서 너무, 너무 쉽게 끝나네, 진짜. 네, 이렇게 간단하게 멋진 퍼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사실 좀 뻘쭘하기도 하네요. 하지만 짐이랑 퍼스트를 굉장히 쉽게 합칠 수 있다는 점, 도색을 하면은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요? 아하, 이런, 이런 얘기하면 또 도색해야 되는데, 저번 시간부터 말씀드렸지만 네, 여기 트리스탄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얘를 만드시면은 만족감이 정확히 네 배 상승하니까 꼭 트리스탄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고, 트리스탄을 재고 좀 떨이 해야겠어. 안 되겠어. 트리스탄이 너무 안 팔려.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를 하나 만들려면은 일단 짐짐 하나, 퍼스트 하나가 필요하고, 짐짐을 또 따로 세 마리가 있어야 되니까 짐짐이 총 네 대, 그 다음에 퍼스트는 또 퍼스트대로 하나 있고 멋진 퍼스트가 있어야 되니까 퍼스트가 두 대, 총 여섯 대의 에이치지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하지만 믹싱빌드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언젠간 더 어려운 걸 하길 바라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추천은 뉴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도색한 걸로? 아니야, 이런 거 함부로 내뱉으면 안 돼. 또 막 사람들이 조른단 말이야. 어쨌든 도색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에 또 티엔티랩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언제 본담 티엔티랩!